네, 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자, 오늘은 도시재개발의 영향과 그로 인한 문제점들을 좀 이렇게 긍정적인, 부정적인 것들 이렇게 나눠서 살펴볼 거고, 그 다음에 그럼 어떻게 재개발을 바람직하게 해야 되는가, 그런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시 재개발을 하면 좋은 점. 당연히 이런 낙후된 도시 환경을 개선하기 때문에 토지가 좀 더 이제 고층 건물로 간다든지 하면서 효율적으로 좁은 공간을 잘 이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도시 경관을 이제 좀 더 깔끔하게 정비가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도시에서 부족했던 도로나 주차 공간, 좀 안 좋았던 도보, 이런 것들의 환경이 많이 재개발을 통해서 개선이 되겠죠. 결국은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도시 환경을 좀 더 낫게 쾌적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를 통해 주민들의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가 있다. 이러한 장점이 이제 재개발의 장점이 되겠고요. 자, 재개발의 부정적인 영향은 기존에 주변에 있던 어떤 전통 마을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갑자기 아파트 단지가 올라서면은 주변 경치나 이런 거랑 조화를 이루지 않겠죠. 그런 문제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던 건물들 앞에 커다란 빌딩이 올라서면 태양빛이 안 들어옵니다. 이런 것을 일조권이라고 하는데 태양을 받을 권리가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일조권을 침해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 재개발 과정에서 우리 철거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배웠을 때 원거 주민들이 다 약간 쫓겨나듯이 나가게 된다. 효율적이긴 하지만 그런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그런 문제를 우리가 젠트리피케이션이란 단어를 이용해서 표현을 합니다. 젠트리피케이션 뭐냐? 도시를 재개발해서 이 도시 환경을 개선하는 겁니다. 영어로 젠트리 약간 점잖다는 뜻이잖아요. 도시를 좀 점잖게 도시 재생, 도시 재개발을 하는 거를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하는데 이 과정 속에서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달동네에 예전에 임대료가 저렴한 그런 동네에서 원거 주민들이 잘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도시 재개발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이게 그냥 어떤 사람들 돈으로 하냐? 외부에서 거대한 상업 자본들이 들어와서 이 마을을 바꾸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 예술가들도 막 들어오고 막 유명해지고 연예인들도 막 오고 하면서 이 임대료가 저렴했던 이 마을이 임대료가 엄청나게 월세나 이런 것들이 비싸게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집이 없던 원래 살던 원 거주민들의 일부는 어쩔 수 없이 좀 더 저렴한 월세를 찾아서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그런 원거주민들의 이탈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젠트리피케이션 자체는 이제 도시 재개발이고 개선을 위해서 필요한 거지만 이 과정에서 문제점들이 나타나는데 정리를 해본다면 일단 임대료가 올라간다는 거는 주거 비용이 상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원거주민들이 다른 데로 나가게 된다. 원거주민의 개발 이후에 다시 정착해서 그 마을에 그대로 살 수 있는 비율이 매우 낮습니다. 결국은 다 떠나간다는 거죠. 지역 공동체가 해체되겠죠. 그 마을에서 수십 년간 살아왔던 주민들이 다 떠나가니까. 다음, 개발업자와 원거주민들 간에, 개발업자는 이제 개발을 해서 여기서 이득을 취하려고 할 테고, 그리고 원거주민들 중에서도 집이 있던, 땅이 있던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간의 개발을 둘러싼 찬반 갈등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젠트리피케이션의 문제점은 이러한 것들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도 많이 진행되고 필요한 경우도 많이 있지만 이런 문제를 좀 최소화하면 좋겠죠. 부정적 영향들을. 그러면 바람직한 재개발 방향 어떤 식으로 나가야 될까? 우리 학교에서 많이 배우잖아요. 우리나라는 여러분이 학교에서부터 반장선거에 계속해서 투표를 하고 하는 이유가 다 이런 거를 마음속에 습관으로 자리 잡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서 이 개발을 조금 시간이 걸리고 돈이 많이 지체되더라도 이런 절차를 거치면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기는 게 좀 줄어든다는 겁니다. 민주적인 절차가 뭐냐 그러면, 민주적인 절차는 충분한 시간과 충분한 시간 서로 토의하고 토론하고 그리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의견을 조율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를 지역 주민들의 참여를 보장해 주면서 하면은 나중에 좀 이렇게 원거주민 재정착률이 낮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을 때도 조금 더 괜찮은 그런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재개발을 하는 거는 이제 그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올리려고 하는 건데 외부에서 들어온 돈 많은 사람들만 이렇게 막 이득을 보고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신혼부부나 무주택자처럼 좀 이렇게 사회적인 약자들이 아파트를 새로 지으면 들어가는 걸 분양이라고 합니다. 처음 입주하는 걸. 그때 분양할 때 가산점을 줘서 이 사람들이 먼저 입주할 수 있게끔 보장하는 그런 등등의 좀 공공적인 목적을 이 재개발 과정과 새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도입을 한다면, 제도적으로 보장을 한다면 요게 좀 더 괜찮아지겠죠. 비슷한 의미로 여러 가지 또 원거주민들이 실제로 그 마을에서 떠나가지 않고 다시 개발이 이루어진 후에도 재정착해서 잘 살 수 있도록 재정착률을 높이려는 정책과 노력들. 예를 들면 처음에 입주를 할 때 분양의 가산점을 받아서 청약이 돼요. 뭐 이렇게 그래가지고 새 아파트에 원래 살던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게 너무 비싸지니까 새 아파트에 못 들어가는 것 때문에 떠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입주 부담금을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있다면 이 사람들이 좀 더 남아있을 수 있겠죠. 많은 비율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해서 바람직한 재개발의 방향까지 해서 도시 재개발의 영향과 바람직한 방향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